여기 어디라고요?
여기는 사계해변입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뭐 그렇게 해야 돼요?
다시요.
<laughs> 형이 보고 싶어, 어떡해.
다시. 여기 보고 싶어 참아야지요. 아. <laughs> 신났다? 아, 꼴보기 싫어. <laughs> 어, 뭐 이런, 이런 귀여운 샵이 생겼네? 지금 제주도 날씨는 굉장히 선선하면서 약간 추워서 외투를 꼭 입어야 되는 날씨. 비 오는데? 오늘, 어, 아홉 시까지만 안 됐어. 이제 좀 있으면 안 올 거야.
예, 여기는 보발 칼국수 집이고요. 아주 젓갈김치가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 오빠.
음,
맛있어, 맛있어.
네.
맛있어요.
밤에 지나고.
음. 너무 맛있어, 엄마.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우, 따뜻한 커피 마시고 싶다, 그래도.
한 말씀 하셔야죠. 아니야, 난 안 한다고. 왜 그러세요?
저 앞에 보시면은 해수욕장이 보이시고, 예, 전망도 좋고.
<laughs> 조심해, 여기. 넘어진다. 바람만 안 불면 괜찮은데.
중국인들 많다. 다 중국인.
응, 중국인들 많아.
거의 다 중국 사람이야. 오, 추워.
네.
메밀차?
메밀, 메밀.
메밀차. 아, 괜찮, 괜찮으셨어요? 시원하셨어요? <laughs> 얼굴이 혈색이 좋아지셨는데? 얼굴이 땡땡 부었습니다. 땡땡. 하지만 개운합니다.
어, 부어.
아주 아주 좋아요.
어, 앞에 빨간 꽃 이거 뭐야, 엄마? 이쁘다. 어. 커피. 과자도 있어. 엄마 여기 맥심도 준다. 이거 커피, 커피 쿠키. 응. 당이 떨어지셨나봐요. 마사지 받으시고. <laughs> 조식으로 육개장이랑 빵이랑 토스트 해 먹으라고. 우유는 락토프리로 네 개. 잼도 종류별로 네 종류나 있어요. 계란도 네 개. 계란 네 개 있어. 어, 빵. 아, 이거 아침에 먹는 거야. 왜 지금 해? 아, 싫어. 나 졸려. 오늘 체크인 시간이 네 시여가지고 중간에 시간이 떠가지고 저희가 이제 마사지를 한 시간 정도 받고 왔는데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 분 다 만족하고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레아 펜션인데 위치는 협재해수욕장에서 굉장히 가까운 위치예요. 그래서 이따가 협재해수욕장 갈 때도 어, 위치상 너무 좋고 아침에 조식으로 컵라면이랑 이제 그 토스트 해먹으라고 빵이랑 잼, 우유, 계란 이게 조식으로 제공이 돼요. 요즘 펜션에는 조식 제공 안 되는 데가 많은데 아주 인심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너무 피곤해요. 지금 어제 잠을 한숨도 못 자고 제가 원래 새벽 두 시쯤 자거든요. 근데 이제 다섯 시까지 저희 집에 부모님 댁에 가야 되기 때문에 세 시 반에 이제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한 세 시쯤 누워서 눈만 감고 삼십 분 감고 일어난 거죠. 그 상태에서 비행기 타고 지금 어떻게 버텨가지고 지금까지 있네요. 지금 한 네 시 정도 됐는데 토스트를 배고프다고 해서 간단하게 먹고 그다음에 좀 쉬었다가 여섯 시에 이제 협재 해수욕장을 근처에 나가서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창이 이렇게 빵 트인 두 번째 침대가 나옵니다. 그리고 사이에 이렇게 문이 있어요. 이게 보기보다 되게 넓어요. 눈으로 보는 것보다 되게 넓어가지고 굉장히 간격도 좀 있다는 거. 이 층에 화장실 이렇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저기 삼 층에서 왔다 갔다 하기 조금 불편할 수 있겠어요.
한숨 자고 가.
어.
좀 괜찮았어요.
안, 피곤하지 않아?
나도 밤에 자고 거야.
근데 좀 자야지.
뭐 창이 되게 이쁘다.
오, 조명 켜니까 되게 예쁘네?
조명 이거 틀려져.
어. 아, 약간 이런 느낌이네. 약간 뚫려있어, 벽이. 어. 아, 냉장고 소리 왜 이렇게 크냐고. 엥. 자기 수영 올라왔다. <laughs> 케이티야?
캔틴 내 거 똑같네. 내가 더 커, 잘났지.
잠이 안 깨요. 멀미약의 부작용이 나타났어요. 잠이 안 깨요. 흑돼지를 먹으러 가자고!
괜찮아요?
아, 밖에 얼어 죽을 것 같아서 옷을 따뜻하게 갈아입었어요.
어서 나오시오.
이백이십과 이백팔십 사이즈. 이 신발 예쁘다. 아, 여기 또 펜션 있네. 몽생이. 그지?
음, 몽생이가 펜션이었구나.
여기 펜션. 애견 펜션인가 봐?
음.
뛰어놀기 딱 좋잖아, 그치? 아, 드디어 잠에서 깨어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아, 헤어나올 수 없군. 어, 어, 어. 으쌰!
껍데기는 소금류랑 찍어 드시면 되게 맛있고요.
이게 맛있어?
이거 맛있지.
오면 못 가지.
밥을 언제 준비한 잘 없나 봐요?
시간 같이 나오잖아.
뭔가? 어, 딱 제주스럽다.
이쪽은 김, 김,
우와.
아침 산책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내야 펜션을 나와가지고 중문으로 넘어갑니다. 오늘 드디어 날씨가 환해요. 어제의 그 서러움을 오늘 다 풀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신라호텔 도착했습니다.
뭐 이것만 먹고 되나?
아니, 먹고 또 갖고 와야지.
짜장면.
응.
한번 먹어봐야겠다.
뭐야? 이제 시작이야? 아, 망했네. 짜장면 먹는 거 다 찍어놨는데. 바보 유튜버. 다 먹고, <laughs> 다 먹고, 다 먹고 눌러서 녹음을. 유니짜장 맛있습니다. 녹화 버튼을 모르고 안 눌렀어요. 천천히 많이 먹어야 돼, 아빠. 두 시간 동안 먹어야 돼. 음, 먹지옥이야, 먹지옥. 생갈 주스가 엄청 맛있었는데 바나나 주스 되게 맛있어요.
이건 뭐야?
멘보사 먹어, 엄마.
뭐야, 수제다.
아니, 스테이크만 부시려고, 아빠? <laughs> 응, 멘보사 맛있다. 맛있다. 뒤에 후, 빛이 막.
예쁘다. 이쁜데? 정원 같아, 정원.
황원이 오는 거.
냄새가 아카시아 향이 나.
아, 이게 이게 뭐야, 이거.
핸드폰이 잘 나와. 바로 옆에 색달 해수욕장이 보이거든요. 해수욕장에 사람 좀 있다. 잔잔하니 좋다. 날씨 좋으니까 제주도 온 느낌이 팍 나면서 완전 기분 업됐어요. 여러분, 신라호텔은 제가 두 번째 방문이라 딱히 다른 부가 설명을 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여기는 체크인은 세 시부터인데 보통 두 시부터 체크인을 진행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빠르게 입실을 했습니다. 그 전기차 시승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무료로 할 수 있거든요. 만약에 차를 대여하지 않고 리무진을 타고 오신 분들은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전기차 혜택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는 더블룸, 부모님은 트윈룸으로 이렇게 같은 층에 있는 방을 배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이번에 산 가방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 프릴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도트가 있거든요. 여심 저격 미쳤습니다. 내돈내산인데 너무 예뻐서 한번 소개해드렸어요. 너무 이렇게 뭔가 꾸미지 않은 느낌이면서 포인트 주면서 멜 수 있는 느낌이라는 거. 가격도 십만 원 안팎이어서 괜찮아요. 재질도 좋고요. 무엇보다 가볍습니다. 여름에 이거 딱 하나 메고 여행 다니기도 좋을 것 같고 출근할 때도 괜찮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아, 여밈, 여밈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했어요. 귀엽습니다. 저희가 다시 신라호텔 예약한 이유 중 하나가 중식이랑 짬뽕인데, 중식은 사실 그때 처음 방문했을 때 되게 만족스러웠는데 이제 두 번째 방문이니까 아무래도 감흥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가격 대비 음식들은 맛있지만 엄청 맛있다 이렇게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그렇지만 어, 웬만한 호텔 뷔페보다 맛있어요. 가격대가 칠만 원이면 음, 괜찮은 수준의 요리다. 그리고 짬뽕도 과연 저번처럼 맛있을지. 근데 뭐든지 두 번째는 살짝 아쉽긴 해요. 처음에 느꼈던 그 엄청 깜짝깜짝 놀라는 그 맛을 느낄 수 있을지. 부모님과 여행 다니면서 같이 수영을 하면서 뭔가 풀에 들어가는 거 이번이 처음이라 굉장히 어떤 재미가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희 부모님이 물 들어가는 거 굉장히 극혐을 했는데 온수 물에 막 물도 낮고 하고 여기서 공연도 보아, 봐야 되고 짬뽕도 먹어야 된다라고 엄청 설득해가지고 래시가드를 구매를 하셨거든요. <laughs> 이걸 계기로 좀 저도 물 무서워하지만 그래도 이 물에서 노는 그 분위기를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방곱슬 쟁이들은 이 장마철 되면 머리가 난리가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제가 원래 항상 곱슬 머리라 뿌리 매직을 하는데 이번에 뿌리 매직 시기를 놓쳤더니 지금 난리가 아니에요. 지금. 어. 한번 들어가면 나올 생각은 안 해. 갑시다, 갑시다.
이게 모래로 만들어진 거래. 모래 때문에 층이 생긴 거야, 이렇게.
너무 예뻐.
여기 사빈이라고 이게 모래층이야, 이게.
어, 진짜? 아, 아니, 아니, 근데 안 망가진다. 신기하다.
이게 마린포트야, 포트홀. 이게 포트, 구멍.
우와, 무서운데? 네, 여기 제주도를 되게 많이 하는데 여기 이런 데 있는지 몰랐어. 이렇게?
응, 거기 쏙 들어가.
그니까. 나도 사진 찍어줘.
진짜 특이하다, 이거. 색깔이.
사진 찍어주세요. 어, 귀엽다. 이거 사막 같은데? <laughs> 아, 귀여워. 자는 거야?
잠도 잘했어.
열일하고 있죠, 또?
어, 그렇네.
그만 찍어.
자, 마지막, 마지막 포즈. 잘 구했네, 잘 구했어.
여기 앉아봐요.
여기 앉으세요.
네.
여기 어디라고요?
여기는 사계해변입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뭐 그렇게 해야 돼요?
다시요. 다시. 여기는 지금 사계해변입니다, 여러분.
끝이에요? <laughs> 무슨
자, 여기 보시면 모래로 만든 이 돌이 있죠? 이게 바로 모래로, 모래로 만들어진 사계해변이라고 합니다.
만든 게 아니고 만들어진.
아이, 여보가 설명해. 제주도를 진짜 많이 왔는데 이런 해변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굉장히 독특하고 뭔가 외국에 와 있는 느낌 나서 여기는 꼭 와서 사진을 찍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모래로 만든 해변이 있다는 거는 진짜 처음 알았어요. 굉장히 날씨도 좋고.
자, 걸어가, 걸어가.
같이 걸어갈까? 손 이렇게 올리지만 어색해. 언제 올렸다고. <laughs> 아, 좀 이쁘게 좀 걷자, 좀. 가만히. 아주 가만히. 자, 이렇게. 자. 응. 아니, 저희 오는 길에 사람들이 막 모여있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이 고등어 쌀밥집 앞에 이렇게 장미길이 이렇게 쫙 있는 거야. 포토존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이- 인터넷으로 제가 한번 본 것 같은데 좀 소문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주말인데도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한 번쯤 들려서 구경하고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추천!
추천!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자, 자, 큰일 날 뻔했네. 저희 어머니가 생일이어가지고 제주도에서 케이크를 주문했거든요. 근데 그게 여섯 시까지인데 십 분 전에 기억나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가고 있습니다. 여보, 케이크 받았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승민이.
사랑하는 아이
진짜.
생일 축하합니다. 어, 얘 왜 안 불어?
뭐야?
앞에 가서 여보 이거 안 붙어 불.
어머, 육십한 살이야?
아, 해? 그냥 하나만 해. 아, 진짜. 고마워.
소원 비세요.
자, 손 빌어.
아, 그래요.
응.
불어요?
네. 엄마 생일 축하해.
뭐요?
네.
이거는 좋아요?
생화야.
어, 이쁘다.
예쁘지?
응.
이게 내가 케이크를 큰 거 사면 우리가 또 그거를 처리해야 되잖아.
맞아.
가져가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두이 케이크라고 이렇게 나오더라고.
맞아, 맞아. 귀엽다.
그치?
응.
예쁘지? 하나, 둘, 셋. 좋아, 다시.
어?
어?
어!
뭐야? 떨어졌어?
케이크 사망했습니다.
어, 나 몰라.
아이. 아이, 사진도 못 찍었는데, 아직.
이렇게 보셔도 팔뚝도 쭉 가지고. 밤 되니까 다크서클이 아주 그냥 턱 밑까지 내려오는 느낌입니다. 추워서 가운을 입고 수영장까지 갈게요. <laughs>
안 추워.
일로 와봐, 다 같이 여기 있어봐.
아이, 진짜.
아직 밤 되니까 좀 쌀쌀해.
그니까.
분위기 좋은데?
저번보다는 안 춥다.
어, 맞아.
어, 선배도 있어야 되는데.
음, 그니까.
너무 확실해. <laughs> 뭐야, 이게.
공연 쉬는 시간. 날씨가 하나도 안 추워서 좋네. 어, 너무 뜨거워. 어때? 괜찮아?
좋아요.
봐봐, 내가 재밌다 했지?
응, 좋다.
어? 뭔가 좋아. 따뜻하게 좋아하고. 근데 여기가 자쿠지 치고 커. 다른 데는 좀 좁아서 약간 다닥다닥 붙어있는 느낌이거든?
어,
저기 조그만 거 있어. 여기는 좀 커서 좋아. 아이고, 아이고, 미안. 아, 아, 아. 아주 수영장은 안 들어가고 자쿠지에서만 놀고 있는데 아주 뜨뜻하니 좋습니다. 아유, 좋아.
자리가 존나 그냥 사람들이 거의 다 빠졌는데도.
아, 이제, 이제, 이제 이번에 그거 끝나고 아마 좀 빠졌을 것 같아, 그치? 여보, 좋아?
아우, 좋다. 거품 마사지.
궁뎅이 조심해, 궁뎅이 불타.
응?
궁뎅이 엉덩이 여기 물 확 들어오거든? 갑자기 불탈 수 있어. 조심해야 돼. 두 개는 먹어야죠.
어.
우리 그때 다 먹었는데?
근데 또 치킨도 있잖아.
치킨 안 시켰어. 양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아, 잘했다.
어.
응.
치킨은 안 시켰습니다. 먹고 부족하면 시켜드릴게요.
안 먹어요.
아, 네, 여기다 놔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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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맞아.
다시 먹는 소감이 어떤?
이거지 맛있습니다.
진짜 최고야, 최고.
음.
진짜 맛있다. 맛있지, 아빠?
오만 원짜리야, 오만 원.
음. 국물이, 음.
어, 진짜 이렇게 싹 해서. 네, 먹어봐요, 이렇게.
전복이야?
팍팍팍팍 먹어봐요.
오케이. 전복 한 개 들었어?
전복 두 개야, 엄마.
어, 그래, 그래, 먹어.
에이에스엠알.
음! 음!
에이에스엠알 아니잖아요.
빨리 먹어!
어서 먹어.
아싸! 이거 뛸게.
기다려.
<laughs> 아, 왜 지금. <laughs>
음. 짠!
짠.
어서 먹어. 사진 찍지 마.
어, 역시 하이네켄이 맛있다, 이거.
먹어.
편의점 갔다가 올게요.
올게요. 이거 왜 이렇게 빨개? 맥주 마실 때 엄청 빨갛다. 저희는 불같이 먹고 놀고 지금 소화가 너무 안 돼서 산책을 하러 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저희는 지금 동문 제주시장에 왔는데 이제 집에 가기 전에 뭐 사갈 거 있나 한번 들리러 왔거든요. 근데 진, 어, 근데 살 건 많네.
할 거 겁나 많다. 눈 돌아간다.
<laughs> 눈이 막 돌아가네. 아직 점심을 먹, 안 먹어가지고 얼른 장 보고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 이거 뽁뽁 뽑기 한다? <laughs>
네, 여기서 선물 사시면 룰렛 돌리고 태원이 선물 저희들이 드려요. 저런 공장에서 나온 것들은 땅콩 향을 내고 불 향을 낸 거잖아요.
음.
예, 저희는 직접.
감사합니다. 취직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잠깐 질렀습니다. 무도, 무도 땅콩이 맛있는데 얘는 원가가 비싸서 섞어서 샀어요. 이렇게 해서 현금하면 만 삼천 원에 아홉 개. 열두 마리에 구만 원.
네, 이렇게 해서 그냥 그만은. 한 마리만 더 주면 안 돼요? 한 마리만 더 넣어주시면 안 돼요?
옥돔 열네 마리 샀습니다.
하시는 거 아니야? 김도씨?
맛있게는 나
저희는 제주도 공항점 황해식당에 도착했습니다. 갈치구이를 안 먹고 가면 서운할 것 같아서 갈치조림이랑 갈치구이를 주문했어요.
나도 생각 한 마리 받았네.
조림 때깔이 좋아.
됐어?
내가 바꾸게.
안 괜찮은 건가?
음, 괜찮지.
이거 어떻게 발라먹냐?
발라서 먹어야 되는 거야.
음.
얼굴 처먹는 게
어, 너무 적게 넘치.
꼬리 부분 내가 먹을.
굳었어요. 뼈 있는데요?
소금이 되는 거죠, 그냥?
어, 뜯어 먹어. 음, 맛있다.
잘라도 충분히 되고
갈치 구이 먹는 사람은 우리밖에 없나? 우리밖에 없다.
맛있는데?
맛있다. 뭔가 무조건 시켜야 되는데. 김치가 제일 맛있다고?
깔끔하게 마무리했어.
잘 먹었다. 응. 카페 좀 보다 가자. 여기가 여보가 말한 신상 카페야? 어, 카페가 엄청 크다.
신상이야, 신상.
층고가 엄청난데? 진짜 신상 카페인 거야? 이름도 신상이고? <laughs> 가보자. 어우, 시원해. 오, 이쁘다. 어, 이거 햇살 좋은데? 카페 여기 일단 사진 좀 찍어야겠다.
오늘 우리가 이번에 온 카페 좀 질러.
어. 우리 카페 별로 안 갔잖아, 근데. <laughs> 계단 높다?
저 말도 보이고 말 좀 들어.
여기 원래 교회였나? 뭔가 약간 살려서 한 것 같은 느낌도 살짝 나는데.
그런가?
음.
맛있다, 망고.
이것도 맛있다. 고소하니 커피. 한 입 먹어봐, 엄마. 한 입만. 흑임자 들어가서 맛있어.
음,
뒤에 view가 이쁘네.
음, 맛있네.
맛있지? 응.
음.
여보, 나 찍고 있거든, 손. <laughs> 카메라 가지 마. 지금 몇 시지? 세 시까지 가면 되니까, 두 시니까. 한 두 시 반에 나가면 되겠다. 와!
와, 이러니까 아까 수영했나 보다.
물 진짜 깨끗다. 들어가고 싶네. 어, 저 고, 고기, 물고기.
어디, 어디.
저기 조그맣게. 어, 어, 핸드폰으로 잘 찍혀.
보이냐, 그게?
와, 바다가 투명하니까 물고기가 다 보여.
음. 너무 투명하다.
와, 시원하다.
음, 시원하네.
여기 시원하다. 바다 이쁘다.
너가 맛보고 또 왔죠?
어디 쉬었다가 하나 봐.
왜 또 왔어?
여기 요테오 해변은 노을이 맛집인데 노을을 못 보고 가네요, 뭐. 지금 두 시 반인데 저희가 세 시까지 렌트카 회사 가야 돼서 이제 슬슬 렌트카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
물로 와봐.
우유 맛 새로 나와서 한번 샀고요. 한라봉 맛도 있는데 그걸 예약해야 된대요. 다음에 예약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몇 개 샀지? 그럼 우리 네 개 샀나?
세 개. 선물용 두 개랑 지금 우리 거. <laughs>
가자.
<laughs> 무조건 가. 안녕하세요.
Afterwards, the